근데 저희한테 생산성을 높여주세요. 그러면 더 일을 하세요. 그러면 전문 건설업체나 뭐 이렇게 근로감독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좋습니다. 교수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거 하실 때 한국 사람들 나이들을 좀 고려해 보셨습니까? 저 2002년도에 망치 처음 잡을 때, 노가다 처음 할 때 저 막내였습니다. 근데 저 54인데 지금도 거의 막내급입니다. 사람이 안 들어와요. 왜? 건설 일을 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힘들어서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. 이 사람들에게 지금 생산성 이야기 하시고 싶으십니까? 저요, 저 해갖고 저 외국인들하고 똑같이 제 30대 때 해갖고 그만큼 했습니다. 진짜 이빨 안 다물고 했습니다. 지금은 못하겠습니다. 죽겠습니다. 저희들한테 죽으라는 이야기입니까? 그 다음에 근골격계, 산재 이런 거 해서 노조팀, 비노조팀, 외국인 이 사람들 산재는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것들도 비교를 해주셨어야죠. 솔직히 저 충격받긴 했습니다. 아, 우리가 이렇게 일을 못하구나. 충격받긴 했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이 연구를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왜 기능공 A가 이 돈이 높겠습니까? 경력들이 15년, 20년 되니까 이 사람들 경력이 높아서 이 돈을 받고 있는 겁니다.